어느 누구나 그냥 쉽게 접하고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
남북한이 공조수사를 한다는 그런 신선함.
남북한 최초의 공조수사라는 아이디어 자체가 저한테 되게 참신했고,
일단 북한 형사라고 하면 어떤 전형적인, 또 남한 형사라고 하면 어떤 전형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것을 어떻게 하든지 한번 벗어나 보자.
아, 진짜 반듯하구나. 특수한 군대를 나왔잖아요. 그 인상이 저는 되게 강했거든요. 너무 그렇게 꽉 차 있는 사람만은 아니고 약간 이렇게 정이 가는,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이 동정이 가게끔 하는 그런 그 사랑스러운 부분도 있어요, 현빈 씨가.
워낙 유쾌하시고 소탈하시고 편하게 사람들을 대해주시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유해진 선배님 대본을 봤을 때 좀 놀랐던 부분이 있어요. 굉장히 많은 것들이 뭐가 적혀 있어요. 나름 혼자 굉장히 철저하게 준비를 하시고 아무것도 아닌 양 이렇게 현장에 오시는 느낌이 들어서 그거에 자극 아닌 자극도 또 많이 받았던 것 같고
현빈 씨하고 이제 유해진 씨 캐스팅이 되고 난 다음에 저희들 모두 다가 진짜 박수치고 <laughs> 만세를 부를 만큼 막
당신이 끼어들지 않았으면 벌써 잡았쇼.
되게 잘 어울렸어요. 원래 저런 사람 아닌가 싶어요. <laughs>
갈기갈기 찢어 죽일게.
아마 새로운 김주혁 선배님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.
다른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분돼가지고 촬영 내내 너무너무 즐거웠고,
의외로 굉장히 개구지시고 유쾌하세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이 또 현장에서 작용을 같이 촬영하면서 했었던 것 같고 좋았어요. 저는 김주혁 선배님이랑 촬영했을 때. 몸이 아무래도 노출되고 하는 씬들이 나오는데 안 할 것 같이 하시더니 저보다 더 좋게 어느 순간 만들어서 그 장면을 찍으시더라고요. 그래서
약간 강인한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운동도 좀 했고, 그리고 구릿빛으로 태우려고 좀 그런 것도 좀 했고, 머리도 좀 짧게 자르고.
아, 저런 처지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<laughs> 생각도 들더라고요.
민영이라는 캐릭터는 제가 가장 저답게 연기를 했던 캐릭터 중에 하나가 된 것 같아요.
뭐 장영남 씨하고는 너무 예전부터 너무 친하기 때문에 오면은 같이 있으면 현장에 있으면 너무 편해요. 전 너무 마음이 가볍고 또 그런 기쁨이 있었고요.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.
재밌었어요. 준비를 나름대로 철저히 했었고 기본적인 베이스를 갖고 있었던 건 시스테마라는 액션이었었고요. 그 액션 자체가 팔꿈치나 무릎, 뭐 발 이런 것들이 급소나 얼굴로 향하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던 부분이고 현실감 있게 강해 보일 수 있게 그런 것들을 계속 무술 감독님이랑도 얘기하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.
그 이태원 장면 같은 경우는 정말 배우가 실제로 안 매달릴 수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그냥 다 찍자였거든요. 그냥 결론이. 그래서 실제로 한번 사고가 날 뻔해서 진짜 섬찟했던 적도 있었어요.
가장 중점을 뒀던 거는 통쾌함? 그리고 속도감. 실제로 100km 이상 달리는 자동차를 가까이서 서로 간에 조금의 부주의가 생기면 큰 사고로 이루어질 수 있는 촬영이었는데 배우 액션을 좀 가까이서 찍을 수도 있었어요.
가족과 함께 보셔도 친구들과 함께 보셔도 또 애인과 함께 보셔도 후회 없이 즐거운 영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좋은 영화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찍었습니다.
1월에 아주 유쾌하면서도 시원한 영화를 보시게 될 겁니다.
재밌게 관람하시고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.
2017년 새해에는 공조와 함께 새 출발하세요.